안녕하세요, 금계산반입니다. 오늘은 지금 내가 저녁 지금 초저녁입니다. 초저녁 지금 날이 지금 <laughs> 다섯 시 넘어서 제가 지금 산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밭자리를 한번 왔는데, 아, 가다가 올라가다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하수오로 보이는데요. 내가 알기로는 하수오 같습니다. 이 하수오는 이파리를 딱 뜯어봤을 때 이렇게 물이 나와야 돼요. 하얗게. 정확한 하수오가 맞네요. 뭐 정확한 군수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처음으로 또 하수오를 캐네요. 하수오도 귀하더라고요. 한 이 년 전에 한번 캐보고 오늘 또 처음 한번 또 만났는데 참 난초 보러 왔다가 지금 하수오를 보게 되네요. 원래 이 하수오가 있으면 또 그 주위에도 군락을 이룬다는데 제가 또 한번 그 옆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있는가? 이런 데 보면 또 있을 건데, 하수오가. 어? 아, 이건, 이것도 하수같이 생겼는데 이건 하수오가 아니에요. 이, 이파리는. 누가 많이 캐갔는가 이렇게 막 파헤친 흔적이 많네요, 주위에. 하, 오늘 처음으로 하수오를 만났습니다. 한번 캐보고 또 뿌리가 어떻게 잘생겼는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지금 하수오 캐 시간 없는데 지금 <laughs> 지금 밭자리 가서 지금 난초 봐야 되는데 지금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됐을 겁니다. 지금 요즘엔 일곱 시까지도 훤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내가 한번 늦지막게끔 올라와 봤습니다. 또 한낮에는 너무 더우니까 산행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침 시간이 되어서 한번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캐갖고 한번 뿌리 사진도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봐봐야 되겠네요. 아, 여기도 한번 이렇게 이빨에 올랐다가 내려앉았구만요. 줄기 하나 여기가. 다행히 땅이 좋아서 파기는 좀 쉽겠네요. 한번 다 캐고 나서 제가 한번 사진 촬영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그래도 이렇게 돌이 없어서 좋네요. 어친 데는 막 돌이 있어서 하수 못, 못 캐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laughs> 땅이 좋은 데라 그래도 괜찮네요. 아주 첫 하수오를 한번 만나보게 되네요. 음, 정확한 하수오 대가리가 많네요. <laughs> 일단 여기까지 촬영하고 또 캐고 나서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